나는 얼마의 칼로리를 섭취하면 체중이 빠질까? 나는 얼마의 칼로리를 섭취하면 체중이 늘어날까? 자, 목적에 맞는 칼로리를 설정하는, 목표 칼로리를 설정하는 방법 무엇일까요? 도대체 얼마의 칼로리를 먹어야 할까요? 그 애매한 기준을 정해드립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진핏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식단관리의 제일 중요한 부분도 알려드렸고요. 식단 어플을 사용하는 방법도 배워봤습니다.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카드를 확인해주세요. 영상 하단에 링크도 걸어드릴게요. 자, 식단관리 어플을 통해 본인이 먹는 칼로리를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앞으로 먹어야 할 칼로리 목표는 어떻게 세우는 걸까요? 자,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TDEE 칼로리 계산기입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구글에 티디이를 검색하셔도 나옵니다. 사용 방법은 쉽습니다. 순서대로 나이, 체중, 신장, 활동량, 체지방률을 입력합니다. 체지방률은 인바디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어, 저는 한번 가상의 인물로 설정해서 임의대로 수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넣어 보시면 아주 친절하게도 영어로 설명을 해줍니다. 네, 이게 바로 대략적인 하루당 칼로리와 주당 칼로리가 구해집니다. 요만큼 먹으라는 거예요. 이게 유지 칼로리인 거죠. 자, 이제 여기서 감량이나 증량, 목적에 따라 칼로리를 조금 바꿔줄 거예요. 목적이 감량이라면 여기서 나온 칼로리보다 적게 섭취해야 될 거고요. 목적이 체중을 늘리는 증량이라면 조금 더 섭취하면 되겠죠. 자, 그게 얼마냐? 자, 아래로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감량은 이 결과값에서 마이너스 오백 칼로리, 증량은 플러스 오백 칼로리를 결과로 보시면 되십니다. 자, 결과값을 토대로 이상적인 영양소 비율과 또 커팅하고 벌킹 시의 칼로리 양을 이제 예상을 해줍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 감량을 원하면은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천오백구십칠 칼로리를, 자, 증량을 원하면 이천오백구십칠 칼로리를 섭취하면 되겠습니다. 자, 위 내용을 토대로 배웠던 식단관리 어플을 통해서 식단관리를 해보시고 원하시는 결과가 나오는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자, 플러스 마이너스 백에서 이백 칼로리 정도를 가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기가 감량을 하고 있어요. 천오백구십칠 칼로리를 먹었어. 근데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체중이 빨리 안 줄어. 그럴 때는 천오백구십칠 칼로리에서 백 칼로리를 더 줄인 천사백구십칠 칼로리로 재설정을 해서 계속해서 식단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완전히 정확한 수치는 아니에요. 아무리 뭐 논문에 근거해서 나온 수치긴 해도 이게 정확한 건 아니거든요. 자, 어때요? 참 쉽죠? 아무래도 식단 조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확실히 이론을 잡고 진행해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어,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댓글을 보고 다음 컨텐츠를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여기까지 유진핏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